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삼십육 년의 역사를 가진 디 올 뉴 그랜저가 이천십칠 년 한국 올해의 차 선정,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오 년 연속 베스트 셀링카 선정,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 년 연속 국가대표 브랜드 대상 선정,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백 킬로미터 주행된 디 올 뉴 그랜저 고객 인도, 인별그램을 통해 그랜저 출시 기념 숫자 퀴즈 이벤트에 풍자를 가미해봤는데요. 지금 화물연대와 정부의 강대강 대치가 심각한 수준이죠. 합의점을 전혀 찾지 못하고 있다 보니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전가되지 않을까 우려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이는 건설사부터 주유, 철강, 그리고 자동차까지 영향이 안 미치는 곳이 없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특히 현재 신차 출고 후 캐리어 차량을 통해 고객에게 인도되어야 할 신차가 탁송할 차량이 없어 차를 받아야 하는 고객들은 발만 동동 구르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고객 인도가 시작된 신형 그랜저 역시 예외는 될 수 없겠죠. 이러다 보니 시간이 되는 고객들은 직접 출하장을 방문하여 차를 직접 가져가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그나마 이는 다행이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는 고객들은 현대차 직원이 직접 차를 운전해 옮기는 로드 탁송으로 신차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차 입장에서는 반도체 부품 수급난으로 가뜩이나 늦어지는 신차 출고 일정이 더욱더 늘어날 수 있기에 출고 일정의 소비자들 불만을 최소화하기 위해 방안을 낸 것인데요. 문제는 출하장과 가까운 거리의 고객들에서는 문제가 없겠지만 거리가 먼 곳의 경우는 신차의 주행 누적 거리가 백 킬로미터를 넘는 경우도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거기다 이런 신차를 받기 싫다고 거부할 경우에는 순번이 뒤로 밀리고 로드 탁송을 동의한 뒷순번 고객에게 해당 차량이 인도되기에 결국 순번 또한 무의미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나마 로드 탁송 고객에게는 차체 및 일반 부품 보증 연장 거리가 육만 킬로미터에서 육만 이천 킬로미터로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의 보증 연장 거리 역시 십만 킬로미터에서 십만 이천 킬로미터로 이천 킬로미터씩 늘려주는 혜택을 제공하여 고객들을 달래고 있다고 하네요. 일전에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출고 시기에도 똑같은 상황이 데자뷰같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차는 십일만 대 계약의 신형 그랜저의 신차 효과가 이로 인해 반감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고 있다고도 하는데요. 실제로도 당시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의 출고가 지연되면서 계약 취소 사례가 늘어난 경험을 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신형 그랜저 카페를 통해 내가 계약한 차량의 출고 시점에 대한 궁금증이 가장 큰 관심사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카페 회원님이 공유해주신 지엔세븐 출고 개시 안내표입니다. 디 올 뉴 그랜저의 출고 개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열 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납기 정보는 배정 요청 일시 기준 그랜저 지엔세븐의 생산 예상월입니다.
십이월 생산되는 차량은 이 점 오 가솔린 기준 십일월 팔일 이십 시 삼십 분까지 배정 요청일을 부여받은 고객이며 삼 점 오 가솔린은 십일월 팔일 십오 시까지, 삼 점 오 엘피아이는 십일월 팔일 십팔 시까지 배정 요청일을 부여받은 고객입니다. 일월 생산되는 차량은 이 점 오 가솔린 십일월 구일 다섯 시까지, 삼 점 오 가솔린 십일월 팔일 십구 시까지, 삼 점 오 엘피아이 십일월 팔일 이십일 시까지입니다. 이월 생산되는 차량은 이 점 오 가솔린 십일월 구일 열 시까지, 삼 점 오 가솔린 십일월 팔일 이십일 시까지, 삼 점 오 엘피아이 십일월 구일 한 시까지입니다. 삼월 생산되는 차량은 이 점 오 가솔린 기준 십일월 구일 십팔 시까지, 삼 점 오 가솔린 십일월 구일 여덟 시까지, 삼 점 오 엘피아이 십일월 구일 여섯 시까지입니다. 사월 생산되는 차량은 이 점 오 가솔린 십일월 구일 이십삼 시까지, 삼 점 오 가솔린 십일월 구일 십팔 시까지, 삼 점 오 엘피아이 십일월 구일 십삼 시까지입니다. 끝으로 오월 이후 생산되는 차량은 이 점 오 가솔린 기준 십일월 구일 이십삼 시 일 분 이후 분부터 삼 점 오 가솔린 십일월 구일 십팔 시 일 분 이후부터 삼 점 오 엘피아이 십일월 구일 십삼 시 일 분 이후부터입니다. 아쉽게도 하이브리드 모델은 배정 요청 일시 기준 생산 예상월은 따로 고지되지 않았는데요. 이는 하이브리드 모델은 환경 친화적 자동차 고시 완료 후 추후 공지로 당구장 표시가 되어 있네요. 택시 역시 별도 공지입니다. 위 정보는 생산 상황, 생산량 조정, 라인 공사, 부품 수급, 엔진별 생산 비율 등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다고 쓰여져 있는데요. 아마도 앞선 카캐리어가 아닌 로드 탁송에 따른 변수도 여기에 포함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로드 탁송을 진행하다 보면 공장에서 생산된 차량들이 원활하게 소비자에게 전달되지 못하다 보니 공장 창고에 재고로 쌓이게 되고, 이러면 차량을 생산해도 놓아둘 곳이 더 이상 없기에 다음 차량을 생산하는 물량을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기 때문이죠. 화물연대 파업이 장기화되면 될수록 더욱더 출고 지연은 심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신형 그랜저 디지털 키 투 관련 아이폰과 애플워치의 인증이 예상보다 시일이 소요되고 있어 아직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으로만 이용 가능하다고도 되어 있네요. 어, 그런데 십일월 팔일 이십 시 삼십 분이라는 게 계약 날짜를 의미하는 것인가요? 아님 컨버전을 완료한 시점을 말하는 건가요? 하고 궁금증을 가지실 수도 있을 텐데요. 우선 현대에서는 사전계약자 최종 컨버전까지 완료한 고객들을 십일월 팔일부터 초 단위로 줄을 세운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저기 나오는 배정 요청일 기준으로 생산월을 계약한 도표인 셈이죠. 나의 배정 요청일은 계약하신 담당 카 마스터님께 문의하시면 초 단위까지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그걸 들으시고 이 표를 보면 내 차량이 언제 생산될지를 알 수 있는 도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앞선 카캐리어 이동이 없는 현 상황에서는 지켜질 수 없는 생산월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도 한데요. 결국 화물연대와 정부가 조속히 합의에 이르는 경우의 수밖에 해결책이 없어 보이긴 합니다. 더 이상 피해가 누적되지 않게 원만한 합의가 빠르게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오늘은 신형 디 올 뉴 그랜저의 로드 탁송 소식과 배정 요청일 기준 생산 예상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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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Uh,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Uh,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